오늘은 젤리 티니핑 말랑핑을 만들어 볼게요. 머리를 먼저 만들어 줘야 돼요. 도구로 눈 위치를 만들고 손으로 다듬어 가면서 얼굴 형태를 잡아주세요. 흰색 눈을 먼저 만들어 붙이고 보라색 눈동자도 예쁘게 붙여볼게요. 동공은 보라색에 까만색을 약간만 섞어서 진한 보라색으로 만들어줬어요. 검은색 클레이로 만든 속눈썹도 눈 위에 예쁘게 얹어줄게요. 역시 눈이 초롱초롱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 눈도 초롱초롱하게 한번 만들어 봅니다. 송곳으로 가운데를 표시한 다음에 빨대를 이용해 콕콕 찍어서 입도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이제 네임펜으로 하트코도 예쁘게 그려주고 눈썹도 두 가닥씩 예쁘게 그려줍니다. 아래쪽 눈썹 두 가닥도 작게 그려주는 거 잊지 마세요. 이제 얼굴이 마를 동안 몸통도 만들어 줄게요. 주황색 클레이를 다듬어서 몸통인 치마를 원뿔 형태로 예쁘게 다듬어 볼게요. 완성된 몸통도 잠시 옆에다 말려둘게요. 얼굴과 몸통이 마를 동안 흰색 클레이를 이용해서 다리도 만들어 볼게요. 손으로 계속 주물주물 해가면서 만지다 보면 매끄러운 다리 형태가 나와요. 발바닥이 될 부분은 가위로 잘라주고 평평하게 다시 만져줄게요. 이제 뒤통수도 만들어 붙여볼게요. 방구 형태로 먼저 만든 다음에 머리를 연결할 부분을 손으로 주물주물 눌러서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처음에 만들어둔 얼굴을 가지고 와서 뒤통수와 연결해줍니다. 경계선이 이질감이 없도록 잘 다듬어주세요. 이제 손바닥으로 톡톡톡 쳐가면서 경계선에 굴곡이 없도록 해주세요. 앞머리를 붙이기 전에 눈썹을 먼저 만들어 주었는데, 아니 글쎄 이 눈썹이 필요가 없더라고요. 다 가려지더라고요. 보라색 클레이에 핑크색을 약간 섞어서 핑크색이 도는 보라색을 만들어 앞머리 모양으로 다듬어 줬어요. 이제 도구로 앞머리 세 가닥을 먼저 콕콕 찍어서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가위로 살짝 흠집을 내서 머리카락이 날리는 부분을 표현해 줬어요. 만들어둔 앞머리를 바닥에 놓고 도구를 이용해 가닥을 만들어줬어요.
이제 만들어둔 머리에다 예쁘게 한번 붙여볼게요. 역시나 눈썹을 다 덮어버리네요. 쭉쭉 늘어나는 말랑핑의 구렛나루도 예쁘게 한번 붙여볼게요. 아, 앞머리랑 같은 색으로 만들어서요. 이제 말랑핑의 머리를 한번 꾸며볼게요. 도구를 이용해 3등분으로 갈라진 젤리 두 덩이를 만들어주세요. 양쪽 머리 위에 하나씩 얹어줄게요. 아직까진 조금 어색하네요. 이제 말랑핑의 넥카라도 만들어 볼게요. 넥카라는 다른 티니핑들에 비해서 말랑핑이 조금 큰 것 같더라고요. 앞뒤로 넥카라가 좀 많이 보이게 만들어 볼게요. 이제 주황색 몸통에 넥카라를 붙일 건데 앞쪽으로 넥카라가 좀 더 길게 내려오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 로열 티니핑의 문양도 금색 마카펜으로 그려줄게요. 여기서 여러분들은 꼭 클레이가 마른 다음에 마카펜으로 문양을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마르기 전에 그렸더니 좀 쭈그러들었거든요. 이제 카라 위쪽에 놓여있는 리본도 만들어 볼게요. 가위로 곡선을 예쁘게 자른 다음에 다듬어주고 뒤쪽은 상어 이빨처럼 뾰족뾰족하게 가위로 잘라주세요. 살짝 잡아당겨서 길게 만들어주고 넥카라 위에다 살포시 얹어볼게요. 마지막 장식도 세심하게 만들어서 붙여줍니다. 주황색 동그라미로 포인트. 긴 머리를 붙이기 전에 먼저 몸통을 연결해 줄게요. 머리가 너무 길어서 먼저 연결해줘야 모양이 이쁘게 잡혀요. 말랑핑의 팔도 만들어서 양쪽 붙여줄게요. 이제 대망의 머리 붙이기예요. 요거 좀 너무 어렵더라고요. 고구마 같은 머리를 만들고 하츄핑을 만들 때 했던 것처럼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서 머리를 붙여줄게요. 노란색 클레이를 길고 얇게 만들어서 치마 밑단도 만들어 봅니다. 치마가 연결이 다 됐으면 러플도 자연스럽게 만들어 볼게요.
이제 아까 만들어둔 다리도 가져와서 치마 밑에 예쁘게 착 붙여줄게요. 드디어 젤리핑 머리 위에 올려져 있는 젤리를 만들 차례예요. 요거는 지난번에 쇼츠로 만든 방법이 있는데 그거랑 방법이 동일하니까 위 카드를 참조해주세요. 예쁘게 만든 젤리를 머리 위에 위치를 잘 잡아서 올려줍니다. 저희는 뒷모습도 중요하니까 꼬리 역시 빠지면 안 되겠죠? 동글동글 예쁘게 꼬리도 만들어 볼게요. 아, 이런. 뭔가 어색하다 했더니 눈 밑에 하얀색을 칠하던 걸 깜빡했어요. 지금 칠해줄게요. 짜잔! 드디어 말랑핑이 만들어졌어요. 어떤가요? 저는 부족한 게 많아도 정성을 다해서 그런지 만족스러웠어요. 그럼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